여러분은 혁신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스티브 잡스가 고인이 된 지 어느덧 10년이 다 되어가지만 여전히 그는 혁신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런 스티브 잡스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은 그가 살아생전에 각종 인터뷰에서 이야기했던 성공 법칙 Top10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업으로 세상을 바꾸는 미핑캠퍼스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삶을 제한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자라면서 삶의 방식을 가정과 사회에서 배우게 되는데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의외로 별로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원한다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죠. 삶은 사는 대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생각하는 대로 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자유롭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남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해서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성공은 쉬운 게 아닌데요. 그 어려운 과정을 충분히 지속할 수 있어야 성공을 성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자신의 일을 좋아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핑계를 대든지 간에 중도에 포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미치지 않았으니까요. 돈을 벌고 싶다면 사업을 해야 된다고 하죠. 사업이 처음에는 좀 불안정해 보입니다. 하지만 길게 보면 반대의 결과가 나오는데요. 처음 시작은 물론 직장인 월급이 나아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똑같은 시간과 노력을 쓴다고 했을 때 기하급수적인 소득을 안겨줄 수 있는 건 사업이죠. 스티브 잡스도 대학을 자퇴하고 사무실도 없이 차고에서 어렵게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2006년 나이키 CEO 마크 파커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일입니다. 당시 마크 파커는 스티브 잡스에게 조언을 구했는데요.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이키 제품은 정말 훌륭하죠. 하지만 그렇지 못한 똥같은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그 똥같은 제품의 시간과 자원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안 좋은 제품은 모두 없애버리고 좋은 제품에 더 집중해야 됩니다. 잡스는 훌륭한 인재는 관리가 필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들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방향만 정해지면 스스로 잘 알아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공동의 비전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공동의 비전을 심어주는 것이야말로 리더의 역할이라고 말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25살 때 이미 1,000억 이상의 자산을 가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진 엄청난 부에는 별로 의미를 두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물론 돈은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고 많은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에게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더 좋은 제품을 고객에게 제공하고 더 좋은 회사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도 제품의 가치를 느끼게 되면 기대하지도 않았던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스티브 잡스는 항상 최고의 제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장인 정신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긴 시간과 많은 노력이 필요한 도자기 제작 과정에서 작은 결점이라도 생기면 과감하게 깨버리죠. 최고가 아닌 제품은 절대 시장에 내놓지 않습니다.
제품을 만들 때 전문가적인 그런 관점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아이폰 판매량이 어마어마하죠. 조 단위 이상의 판매를 만드는 제품은 기술적 관점에서만 접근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핵심은 고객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죠. 고급 기술은 수단일 뿐인 겁니다. 최종적으로 제품을 선택하는 주체는 기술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 대중이니까요. 스티브 잡스는 마케팅의 귀재로도 불렸는데요. 고객이 브랜드에 대한 가치를 느끼게 하는 것이 마케팅의 목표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나이키처럼 말이죠. 나이키 광고에는 제품이 뭐 이렇게 좋고 가볍고 이런 제품의 장점을 나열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스포츠 정신을 강조하고 그렇기 때문에 운동, 스포츠 하면 나이키를 떠올리게 합니다. 잡스는 사람들이 애플 하면 열정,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존재, 이런 개념을 떠올리기를 바랬다고 하네요. 스티브 잡스의 스탠포드 대학 졸업 연설은 굉장히 유명하죠. 그 연설에서 본인의 입양, 대학 중퇴, 애플 대표에서 해임된 사건 등 본인의 역경을 열거하면서 모든 어려운 경험도 결국엔 최고의 제품을 만들고 사업을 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각각의 부정적인 경험을 결국 성공적으로 연결할 수 있었던 건 그가 꿈꾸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인터뷰에서는 사업은 정상적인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사업은 왜 처음에는 생각처럼 결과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뚝심과 끈기로 버텨내면서 성장하는 사람만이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10가지를 알아봤고요. 여러분은 스티브 잡스의 어떤 점 때문에 그가 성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외에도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